네, 급조 토너먼트 8강전입니다. 엘엔디님 대 카오님의 경기이고요. 자, 먼저 노란색 프로토스, 주황색이라고 할게요. 주황색의 엘엔디 프로토스입니다. 네, 그리고 빨간색 흑화된 프로토스네요. 네, 5시에 카오 프로토스입니다. 카오 프로토스 5시입니다. 이번에 동족전이에요. 만일 자날 패치 이전에 사신이었다면 엔트리에 테란밖에 없었을 거다. 예, 옛날에 초반에 자유의 날개 나왔을 시절에 사신이 또 굉장히 또 강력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기억하기로 스타크래프트 최초 우승자가 그 과일장수라는 저그 유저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GSL에서 과일장수라는 저그 유저, 맹독충 드랍으로 아주 그냥 게임 화끈하게 했던 유저인데, 그게 벌써 제가 기억하기로 2010년이었던가? 2010년이니까 벌써 10년 전이네요. 그 아저씨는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과일 팔고 있을까요? 김원기였나요? 과일 장수 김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자, 일단 먼저 정찰을 하시고요. 투관문 인공제어소. 여기도 투관문 인공제어소. 일단 빌드 자체는 동일해요. 자, 추적자 생산을 하고 있고, 차관, 이 업그레이드, 추적자 2마리. 두 분 다 일단 빌드가 완전 똑같아요. 네, 굉장히 똑같고요. 흑화된 프로토스냐 아니면 일반 오리지널 프로토스냐의 대결인가요? 임재덕이 훨씬 잘했다. 뭐 기억이 안 납니다. 저는 임재덕이 누군지. 그 옛날에 주작한 저그랑 네, 과일 장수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스타2는. 아, 자, 그런데요, 지금 황혼의회? 오, 지금 엘엔디님 뭔가 좀 전략적 카드를 좀 내밀었어요. 지금 7시 쪽에다가 황혼의회를 빠르게 짓고 있습니다. 이거 설마 암흑기사인가요? 설마 암흑기사? 아, 자, 근데요? 이거 뭔가요? 자, 카오님도 지금 뭔가 전략적 카드를 지금 내밀고 있지요?
점추를 굳이 저렇게 숨겨서 지어 놓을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암흑성소네요. 자, 일단 Dark Templar 생각을 하고 계시고, 지금 카오님께서는 지금, 예, 불멸자를 생각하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되면 타이밍 싸움인 것 같은데, 빌드가 지금 갈렸어요. 자, 차관이 열려 있고요. 자, 옵저버가 또 여기까지 가는데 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자, 암흑성소 지어지려면 완성이 아직 좀 더디고, 자, 불멸자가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공격 오고 있다는 거 알고 있고요. 자, 암흑성소 아직 완성되려면 멀었거든요. 자, 불멸자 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위험합니다. 자, 거기다 파수기까지 더해져 있고요. 자, 일단은 이거, 수정탑이 파괴되면서 지금 생산이 멈췄고요. 이거 좀 불리한데요, 엘엔디님? 자, 하신 대로 여기다가 좀 빨리 암흑기사라도 좀 뽑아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불멸자 1.4, 불멸자 1.4인데, 자, 차분? 차분? 도망갔고요. 이거 추가 병력 나오고 있고요. 자, 암흑기사가 일단 난입을 하고 있어요. 게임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근데 옵저버 일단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있거든요. 하지만 막혔어요! 야, 이거 막아놨어, 입구를! 대비를 해놨군요. 결국에 GG 이렇게 해서, 암흑성소보다 불멸자가 좀 더 빨랐군요. 좀 더 빠른. 네, 카오님이 승리하면서 경기 종료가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